하나, 둘, 셋.
아, 저 정도면 핵이잖아. 어떻게 반응 속도가 저래요. 오토 키보드 쓰는 거 아니냐고.
후, 우리 두 번째 코인 먹고 나서 실수하는 사람 갈구죠?
아,
오케이, 오케이.
뭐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.
긴장된다. 손에 땀 날라 해. 한번 피어가.
깔짝 언니? 오케이. 나와서도 한번 위에서.
여기서 한 번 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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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내 빼고 있었어.
오! 오!
나 내 빼고 있었어. 이제, 이제 실수하면, 실수하면 당선이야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 해!
안 해도 된다.
아!
안 해,
아니, 한
누구야?
해도 됐나?
번 더 하라며, 한 번 더 하라며.
이게, 그러니까 미리 하고 가야 돼, 각이.
아니, 아니, 내, 내가 생각했을 땐 충분히 갈 수 있었어.
자,
아, 근데 거기서 되잖아. 근데 내려가면 죽어. 뭔 말인지 알겠어?
그런가?
내려가면 죽어, 계속.
오케이. 죄송합니다. 예.
임마.
네 잘못이라고 할게요. 죄송합니다.
아니, 내려가면 죽는다고, 진짜.
그러니까 내 잘못, 내 잘못이야. 음. 나,
<laughs> 내 잘못이라고 할게요 했잖아, 씨.
아, 진짜 근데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다, 다 왔어. 한 시간쯤 되면 깰 것 같아.
너무 높아.
핫! 어, 나이스.
오.
오, 미친.
좋았어. 한 번 더 깔자. 안 가도 돼. 음.
근데 이제 여기서 또, 또, 또 바뀌었을 거야, 뭔가.
미친 깐트롤.
<laughs>
나야.
음.
그래서 깔자. 깔자. 좋아요.
오.
깔자. 좋아요.
자, 이제 범인 색출. 여기서 좀 여유롭게 좀 해줘.
한 번 더 이렇게. 어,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한 번 하고 가야지!
아.
아, 뭐해!
에? 티! 그놈의 티!
아, 잠깐만. 왜, 왜 내 잘못이야? 아니, 말 좀 해봐.
아니, 저기서도
왜 내 잘못이야?
아니, 한 번 하고 가야 되는 게 입구 쪽에 구가 있어요.
안전하게 가자 했잖아, 안전하게.
그거 맞춰서 가야지. 한 번 보내고
아,
<laughs>
가야 딱 들어가지죠. 뭔 말인지 알죠?
에이, 뭐해?
닥쳐라. 닥쳐라.
키보드에 손가락 떼?
그리고 두 번째 코인 먹고만 욕하자며.
언니,
아, 야, 미안하다, 야.
너무 마려워요. 근데 이거 깨고 가고 싶어서 화장.
어. 화장실과 일 분 더 멀어지셨습니다.
<laughs> 좀 내성 발톱이 심한.
<laughs> 치명상이래.
내성이야.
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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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이러냐?
요, <laughs> 내 잘못이라고 한 줄 알고 또 화날 뻔했는데.
아, 무서워서, 씨, 먼저 눌렀는데.
<laughs> 거진 D 누르자마자 터졌는데 나보고 뭐라는 줄 알고.
아니야, 아니야. 나한테 화낸 거, 나한테 화낸 거.
페이크 아니다.
깔짝. 하나, 둘, 셋.
오,
<coughs> 여기가 오히려 쉬운 것 같아.
지금.
저 전보다. 요즘은 이 지금은.
끝에서 깔짝. 좋아요. 깔짝. 좋아요. 끝에서 깔짝. 좋아요. 바로 가요. 좋아요.
오케이, 좋아. 판단 좋았어.
아!
내가 여기서 한번 해줬을 텐데 혹시. <laughs> 거의 거의 방금 디귿자였어. <laughs> 아래로 가 아래로 갔다 오른쪽 갔어.
내 잘못이었다.
<laughs>
아...
이제 살짝 구체보다는 토리한테 집중하게 된다. 토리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 이제.
아, 나 왜 이렇게. <laughs> 아!
방금 건 어떻게 안 나온 거임?
아, 이거 그, 제가 늦게 누른 것도 있어. 제 잘못입니다.
<laughs>
말, <laughs> 멀티가,
나 멀티가 저좀 아 <laughs> 나도
멀티가 안 되시는 것 같아, 살짝. 그러니까 멀티가 안 되셔, 다들.
아니
아, 너무, 너무 화가 나서 그래요.
이게 멍 때리게 된달까 이게 토리 하는지가
씨발, 이것도 못하나? 딱 그런 느낌?
지금은 살짝 오줌 마렵다는 생각밖에 안 들기 시작해가지고.
아, 깔짝.
깔짝.
아, 둘, 셋. 어. 어, 나 진짜 미치겠어.
요. <laughs>
어, 뭐야?
예?
<laughs> 유후.
<laughs>
화장실 가는 시간이 더 늦어졌다. <laughs>
화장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?
싸야 될 것 같은데.
못 가. 꿈깨.
하기스? 아, 사줘, 하기스 좀.
성인용으로다가.
<laughs>
여기 다 할 것 같으면 깔짝 할게요.
<clears throat>
저! 어, 좋았어요.
어, 많이 달라졌네. 으! 아, 이거 안 닿을 줄 알았는데. 근데 확실한 건 쨍쫑이랑 나랑은 에이디 저거 안 돼가지고 <laughs> 해봤자 의미 없었어.
버려.
쨍쫑아, 우리도 다 할 것 같으면 에이디다, 알겠지?
오케이.
정신 바짝 차려. <laughs>
A.
정신 바짝 차려라고 하지 않았어요?
A.
정신 바짝 차리라고 방금 누가 말한 것 같은데 이상하다.
A. 그니까 A.
오줌이 너무 마려.
너 못 가. 너 이거 깰 때까지.
오줌 마렵다고.
이 스테이지는 깨고 가야죠.
그러니까 너 이거 깰 때까지 못 가.
보내달라고. 오케이. 나 집중.
아, 불안해서, 불안해서.
말을 해야겠다. 다 할 것 같으면 깔짝할게요. 하고. <laughs>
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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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.
뭐예요? 뭐예요?
<laughs>
<laughs>
아, A.
학대 아님 이거?
뭐 에이 타령이야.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
지금. 지금.
깔짝. 아, 둘, 셋. 오케이.
쨍쫑 저거 버릇 나왔어. 저 새끼 플래시 던져놓고 플래시 이런다고.
아, 이제 진짜 할만하다.
눈 조심해.
한번 깔짝. 됐어요? 깔짝. 좋아요. 여기 두 번 깔짝 두 번이에요. 번.
지금 오케이.
좋았어요. 아, 아니야!
위로 한번 갔어야 될 것 같은데.
왜요? 왜요?
아닌가? A로 갔어야 됐나 이걸? 아,
A든 위로든 한 번 깔짝하고 갔어야 될 것 같은데.
오케이 오케이. 이제 누구든지 <laughs> 한번 해야겠다. 다 왔어요, 다 왔어. 저 아래 구가 구 때문에 잘못하면 예, 그 S도 눌러야 될 수도 있거든.
그 입구 막고 있는 구 때문에
<laughs> 마지막에 D 한번 잘못 누르면은 S 눌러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.
B도 누르시고
<laughs>
A도 누르시고.
<laughs>
야, 웃냐?
나 오줌 <laughs> 마려 죽을 것 같다고 지금.
너 못 간다니까.
어?
아!
아!
<laughs> 진짜.
진짜 보내기 싫나 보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깔짝할게요. 아, <laughs> 그냥 누르고 있네, S.
<laughs>
그냥 S. 깔짝.
연타 개 때려.
나이스.
너무 무서워.
안전했어요. 매우 좋았어. 깔짝. 나이스. 깔짝. 좋아요. 깔짝. 좋아요. 깔짝.
아!
까비.
느렸어, 좀.
<laughs>
아,
엠.
할 수 있어. 진짜 할 수 있어. 진짜 할 수 있어. 진짜.
못해요.
네. 우리 피지컬 게임은 좀 사려야 되겠다. <laughs>
쉽지 않긴.
아니야, 이번, 이번엔 진짜 할 수 있어.
와우.
왜, 왜, 왜?
나 방금 거짓 방금 반응 속도 페이커였음.
깔짝할게요.
방금 진짜 페이커 놀고 갔음.
신성 모독.
<laughs> 신성, 뭐. 깔짝. 깔짝.
독이라니.
좋아요. 깔짝. 좋아요. 깔짝.
한 번 더 해줘.
어?
<laughs>
아니, 두 번 해야 된다고 분명.
왠지 그냥 갈 것 같긴 했어.
그러니까 너가 거기 끝에 끝에 가기 전에 한번 해야 된다고 중간에서.
음, 그러게. 중간에서 한번 기다렸다가 가야 된다.
그 내가 내가 꼭 기억나면 얘기해줄게. 두 번, 두 번, 두
예.
번. 이 새끼 이제 D만 누르고 있잖아요 지금.
깔짝.
토리가 시, 토리가 많이 싫어질라 그래.
아, 쪼이셔. 깔짝.
나니 고래? 나니 고래?
A가 일을 안 했어요, 이건.
난 이거 타이밍 이제 다 알아. 저거 스타트 타이밍 딱 두 개 안 걸리고 가는 타이밍을 안다고.
얘기를 해줘야지, 그럼.
알아서 선택해야 돼. 어우 씨. <laughs>
깔짝. 좋아요.
두 번, 두 번.
번.
어, 이거 좀 위험해.
어, 야, 각이 좀 안 좋아.
좋아요.
한 번 더 살짝 이렇게.
한 번 더.
그러고 한 번 더 살짝.
나이스. 아, 바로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아래.
해볼만해.
좋아요. 위로!
위로.
아니야!
아!
아!
아니!
아니, 뒤를!
위로! 뒤를 누르면 어떡해 또. <laughs>
아니, 내 방향이어서 나.
아니야. 한 번 하고 가야 돼 저기도.
아니, 아까 그 말했잖아요. 한 번 깔짝 해야 된다.
한 번 하고 가야 돼 저기도. 오케이 오케이 괜찮 괜찮. 다 왔어.
할 수 있...
이번에 이번에 저기 두 번 하는 것까지는 교육됐잖아.
그거, 그래.
교육이 됐대.
두 번, 두 번 하는 것까지는 교육이 됐잖아.
아, 그럼, 그럼, 그럼.
<laughs> 근데 그것도 일단 두 번도 가서 얘기해줘야 돼.
아, 아니야. 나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네, 깔짝. 깔짝. 오케이. 이거, W랑 S는 너무 완벽하다.
갈 수 있어. <laughs>
깔짝 한 번. 좋아요. 깔짝. 좋아요. 깔짝. 좋아요. 위험해. 깔짝.
한번 템포 템포 잡고 템포 잡고.
깔짝. 좋아요. 이렇게 가요. 하고 위로 깔짝 할 거예요. 지금. 들어가!
아! <laughs> 누가 출발했어? 오줌 좀 싸자.
나 화장실 가실라 했는데.